양산 롯데물류 들어왔는데 아홉 시 상차로 들어왔거든요. 오늘 당일착, 오늘 당일착 대구. 서둘러 싣고 가면은 이 아홉, 약속대로 아홉 시에 싣고 나갔으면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이면은 하차지 도착해서 하차 완료인데 아홉 시 사십 분 정도까지 지체된답니다. 작업이 다 마무리가 안 됐다고. 아, 너무 피곤하네요. 오늘 해운대에서 완전 기가 다 빨려가지고 제가 해운대에서 완전히 기가 다 빨렸어요. 거기에서 기가 빨리는 바람에 진짜 피곤합니다. 그래서 양산 쪽에 와서 해운대에서 주차 공간을 찾지를 못해가지고 엄청 헤매다가 윙 천장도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무, 가로수 나무에 너무 많이 긁혀가지고 양산 쪽 와서 쉬, 쉬고 내일 주말이지만 어떻게든 짐을 차고 올라갈까 했는데 양산에서 대구 가는 게 또 당일착으로 뜨길래 똥당 똥운임입니다, 솔직히. 근데 내일, 내일 상차 대구 쪽이 좀 예약 상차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대구에 가서 하차하고 그 근교에서 하룻밤을 차숙하고 내일 대구를 또 탈출하려고 하는데, 아, 또 여기서부터 꼬이네요. 지금 상차 약속 시간이 이십오 분이 지났고 사십 분까지는 무조건 해줘야 되는데 열 시까지 만약에 상차가 안 된다면 차를 뺄 겁니다. 피곤해서 빼서 어디 뭐 볼까요? 양산? 양산 뭐 어디라도 산 밑에든 뭐 해운대만 하겠습니까? 주차할 공간 하나쯤은 나오겠죠. 네, 차에서 차숙하고 뭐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열 시 전에 상차가 된다면 어, 좀 더 참아보고 대구까지 가서 하차 마무리 할 거고요. 세천리, 달성군 세천리로 가니까 그 근방에는 공터가 많으니까 예, 차숙할 만한 데가 공터가 많죠, 그쪽은. 아, 오늘 해운대 뭐 알선수하고 얘기했는데 도로비가 사십오 킬로미터 이동하는데 거의 뭐 삼천 원씩 다섯 번 결제를 하는 바람에 그 얘기를 해서 도로비만 더 받기로 했습니다. 뭐 예, 화물 일 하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죠. 앞으로 해운대 <laughs> 아파트 건설 현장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들어갈 겁니다. 진짜 죽을 뻔했어요. 승용차만 다니는 길로 안내를 하는 바람에, 아, 아틀란 내비 진짜 애증의 내비입니다. <laughs> 안 쓰자니 그렇고 쓰자니 자꾸 애, 애를 먹이고. 왜냐면 제가 아틀란을 자꾸 여러 번 속으면서도 쓰는 이유가, 일반 내비는 만약에 이백 킬로미터가 나온다, 아틀란 내비는 한 백칠십, 팔십 킬로미터로 줄여줍니다. 그리고 요새 국도가 많이 좋아졌지 않습니까? 고속도로 통행료 아끼라고 국도 좋아진 길로 많이 안내를 합니다. 그래서 또 저걸 아예 쓰, 안 쓰자니, 예, 그렇게 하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아틀란 내비를 반신반의 하면서 쓰는데 부산만 오면 이렇게 저를 엿을 매기네요, 아틀란 내비가. <laughs> 아, 아무튼 해운대 오늘 부산 신항에서 해운대 가는 길에, 아, 이제 영도였나? 송도, 영도, 해운대 경치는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혼자 보는 게 너무 아까웠습니다. 누구라도 좀 같이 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죠. 그리고 해운대에서 너무 정신없이 문화의 거리를 들어가는 바람에 거기에서 저쪽 윙을 열었어야 되는데 체결 걸쇠 다 해체한 다음에 저 조수석 운전석은 아예 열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 번화가 사람 지나다니고 승용차들 막 지나다니고 하는 데여서. 근데 이제 <laughs> 리모컨으로 내리지를 못해요, 운전석에서. 그래서 리모컨으로 윙을 열어준다는 게 운전석을 열어버린 겁니다. 그러는 바람에 제일 위에 리벳 떨어졌고요. 이쪽에 리벳이 두 개 다 떨어졌는데 임시방편으로 제가 여유분이 좀 있었거든요. 리벳, 건, 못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만, 이쪽은 심지가 박혀 있어서 그걸 드릴로 제거한 다음에 해야 되기 때문에 저쪽에 이거 하나만 리벳질을 했는데 이것도 리벳 다시 해야 됩니다. 제가 너무 피곤하니까는 제대로 하지를 못해갖고 못대가리가 깔끔하게 잘리지를 못했어요. 드릴로 뚫어내고 다시 깔끔하게 하나, 둘, 세 개 요거까지 다시 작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무망치로, 고무망치로 이 부분도, 이 부분이 살짝 들렸어요. 좀 때려서 굽혀주고 리벳 다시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여기 까지네. 아, 왜 까지지?
어? 지금 닫는 게 아닌데, 아, 아까 어긋날 때 저기 리벳 핀이 어긋나서 기스를 다 냈네요. 속상합니다. 해운대. 아무튼 해운대. 해운대는 여행만 가는 걸로. 실내풀 다 들어와 있네요. 아, 피곤합니다. 일단 여기서 어, 롯데, 아니, 양산 롯데물류기지 여기서 촬영 마칠게요. 편안한 밤 되십시오.